할렐루야. 풍요로운 교회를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울 사도가 눈물과 정성으로 사역했던 교회였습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이 믿음과 사랑을 함께 나누고 또 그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고 있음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베소 교회를 위해 중보기도합니다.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를 위해서 인간적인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았고요. 자신이 개척한 교회가 숫자적으로 더 많아지도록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수용되는 어떤 큰 건물을 달라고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을 알게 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뿐입니다. 저들의 믿음과 사랑이 넘쳐나고 있을 때 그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더욱 하나님을 아는 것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알고 충분히 이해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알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출애굽기 32장에 나오는 금송아지 사건은 이 말씀에 대한 좋은 예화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에 장막을 치고 있을 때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내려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에게 자신들을 인도할 신을 만들자라고 말합니다. 급기야 아론이 금을 모아 만든 형상이 바로 금송아지 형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론이 하는 말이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짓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기적을 보지 못한 사람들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출애굽하기 이전에 애굽에 내려지는 10가지 재앙을 보았고 마지막 장자의 재앙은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는 정말 참혹한 형벌이었습니다.
애굽 군대가 뒤쫓아올 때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넜습니다. 마라의 쓴물이 먹을 수 있는 물이 되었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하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뿐입니까? 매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은 금송아지 형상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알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들의 바로 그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을 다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라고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여기 이 민족, 나를 알려고도 하지 않고 나를 저 금송아지로 생각하는 이 백성, 내가 다 죽여버리고 몰살시켜버리고 모세 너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 이것이 금송아지 사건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의 광야 생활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뭡니까? 하나님을 믿고 순종한 그들의 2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결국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한 1세대 사람들은 광야에서 모두 다 죽고 말았어요. 이것이 교훈이에요. 우리 역시 광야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광야의 인생길에서 금송아지를 만드는 실수는 범하지 마십시오. 진짜 하나님을 알고 진짜 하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들이 만든 금송아지를 섬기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것은 우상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금송아지를 섬기고 사는 거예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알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을 때만이 광야의 인생길에서 가나안에 들어가는 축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늘 그날을 소망하며 그날을 고대하며 광야의 인생길이지만 늘 이기며 승리하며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두 번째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 기도는 크게 세 가지 기도의 주제로 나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부르심의 소망이고요. 두 번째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며 마지막 세 번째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세 가지의 기도를 드리기에 앞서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원리를 먼저 제시를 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18절 상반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마음의 눈은 육신적인 눈과 대조되고 있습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인간의 감정만을 말하지는 않아요. 그것만 의미하지는 않아요. 마음은 인간의 중심이고 존재이며 행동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마음의 눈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안목을 의미하는 것으로도 사용되어집니다. 인간은 아담의 범죄로 타락하여 영적인 안목 역시 어두워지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1장 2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간들은 자신의 노력으로 마음을 밝힐 수 없어요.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밝힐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 말씀을 보시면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영광의 빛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어두웠던 영이 살아나서 빛으로 인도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된 자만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흐려졌거나 빛이 비추지 않아서 영적으로 어두운 상태에 있다면 하루빨리 진리의 말씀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영적 진리가 우리의 마음을 환하게 비추고 우리의 마음을 밝힘으로 이제 바울 사도가 기도하고자 하는 기도의 내용들이 우리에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우리의 마음을 밝히심으로 가능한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영광의 빛으로 밝아졌다면 이어서 바울 사도는 첫 번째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 18절 상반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마음의 눈이 밝아져 기도하게 된 첫 번째 기도는 바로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부르심의 소망. 저는 성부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 성부 하나님의 예정과 구원의 섭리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에베소서 1장 말씀 서두에 창세 전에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구원 섭리가 나오고 9절과 11절 말씀에는 예정이라는 단어도 등장하게 됩니다. 사실 오늘 이 말씀에서 부르심이라고 하는 의미에는 하나님의 구원 섭리에 관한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부르심의 의미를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반적인 부르심이고요. 두 번째는 특별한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알리십니다. 로마서 1장 20절 말씀에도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우주 만물 속에 하나님을 알리셨고요, 계시하셨습니다. 물론 이렇게 우주 만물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통해서 지금도 계속해서 알리고 계시는 거예요. 이렇게 믿는 사람들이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일반적 부르심이라고 말해요. 또 다른 말로는 일반 은혜라고 하기도 합니다. 즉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살아갈 수 있는 햇빛도 주시고 숨을 쉴 수 있게 공기도 주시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우리는 일반 은혜라고 불러요. 자, 그렇다면 특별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에게 내려지는 특별한 은혜입니다. 이것은 부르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들을 부르는 일반적 부르심이 있다면 그 안에는 특별한 부르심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믿어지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믿도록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부르심은 또 다른 말로 영원한 부르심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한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자녀의 신분은 취소되거나 변경되지 않습니다. 곧 한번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신분은 바뀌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였는데 마귀의 자녀로 다시 돌아가는 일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이 시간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특별한 부르심으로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다시는 마귀의 자녀로 돌아갈 수 없으며 하나님의 자녀에서 버림받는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부르심은 영원한 것이며 그 부르심은 변경되거나 취소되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는 방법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우리에게 자꾸 의심을 가져다 줘요. 의심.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자꾸 의심하게 만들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게 만들어서 우리의 마음을 혼란시킵니다. 말씀을 듣고 성경 공부하면 왠지 마음의 확신이 생기는데, 마음의 확신이 드는데 교회 밖으로 나가고 세상으로 나가면 세상이 믿는 사람들을 가만 놔두지 않거든요. 자꾸 그 마음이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의심도 생기고 부정적인 생각들이 자꾸 들어서 그 믿음이 흔들리게 되는 거죠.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면 그 믿음의 흔들림이 자꾸 더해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으로 믿음을 지키려고 노력해야 하겠죠. 자꾸 말씀을 더 상고하고 더 기도하고 믿음으로 더 힘있게 나아가면 어느샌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언젠가는 단단해지게 돼요. 마치 쇠가 불에 달구고 물에 식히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더 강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에 달구고 식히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 강건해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특별한 부르심을 받은 부르심의 소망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 구원의 완성이겠죠. 이 세상에서의 삶이 끝나고 영화로운 몸으로 변화되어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사는 것을 우리는 소망하며 삽니다. 그곳에서 주님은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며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 그곳을 소망하며 우리는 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런 소망을 갖고 계십니까? 여러분, 아직 이런 소망이 실감나지 않으신가요? 소망은 꼭 미래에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에요. 현재 우리의 삶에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는 것도 역시 소망입니다. 내 하루하루의 삶이 천국의 삶을 살 때 우리는 현실에서도 천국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소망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이런 소망을 갖고 하루하루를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두 번째 바울 사도의 기도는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입니다. 오늘 이거 보면 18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 말씀에서 기업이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해요. 신명기 32장 9절 말씀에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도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또 이런 말씀들이 있어요. 시편 127편 3절의 말씀 보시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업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것처럼 우리 역시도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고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자녀들이 우리에게 기쁨을 줄 때는 여러분 언제일까요? 자녀들이 우리에게 기쁨을 줄 때, 부모에게 자녀들이 기쁨이 될 때, 아마 부모가 기뻐하는 일을 할 때 아니겠습니까? 부모에게 순종 잘하고 말 잘 들으면 그것만큼 기쁜 일이 없죠. 꼭 그렇게 바라는 것은 아니지만 아이들이 장성해서 부모님들에게 효도하고 용돈도 많이 드리고 하면 더 좋겠죠. 그렇지만 때로는 이 자녀들이 기업이고 선물이지만 항상 부모님이 기뻐하는 일만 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때로는 말썽도 부리고 말도 안 듣고 그러면 너무나 속상하고, 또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고 선물임에도 그렇긴 하지만 이 세상에서 완전하지 못한 모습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항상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하나님의 기업인 우리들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때로는 힘들어서 아버지 하나님께 투정도 부리고 때로는 불평도 하고 힘들다고 말씀드리기도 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는 분깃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는 하나님의 기업은 이 세상이 아니라 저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전서 1장 4절 말씀을 보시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그런 기업, 영원한 기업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완전하지 못한 일시적인 기업이 아니라 영원한 기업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자녀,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기는 하지만요, 완전하지는 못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무엇보다도 영원한 하늘의 분깃을 받을 수 있도록 그 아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물론 이 세상에서도 성공하고 잘 사는 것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늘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도록 열심으로 기도하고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늘의 기업이에요. 하늘의 기업을 분깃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기도는 능력의 지극히 크심입니다. 오늘 이거 본문 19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울 사도의 마지막 기도, 그 기도의 핵심은 능력이에요. 능력. 물론 하나님의 능력이죠. 우리가 이 마지막 기도문을 읽을 때 드는 생각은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어떻게 받을 것인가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본문을 주의 깊게 읽어보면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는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금방 알게 돼요. 하반절 말씀에 보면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상반절 말씀에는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과 알게 한다라는 단어예요. 믿음과 알게 하다라는 단어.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을 믿는 것이고 알게 하는 거예요. 그것은 외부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라면 어느 누구라도 자기가 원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믿어야 할 거예요. 우리 안에서 나를 주장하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겁니다. 쉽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자리에 여러분은 앉아 계십니다. 물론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아실 겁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사실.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까지 오셨는지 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하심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러주시고 인도하셨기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움직여서 여러분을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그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알게 해달라라고 바울 사도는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 순간에도 아무 생각 없이 이 일이 과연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조금만 마음의 문을 열고 이 일을 생각하면 우리는 쉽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자리에 오지 않을 수 있었어요. 그러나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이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마음에 와 닿으십니까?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하십니까? 하나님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만일 여러분 중에 아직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그 마음의 문을 두드리실 거예요. 여러분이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 역사하실 겁니다. 만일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었음에도 영적인 무감각 상태에 빠진 자녀들이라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빛으로 부르실 거예요. 또한 여러분이 지금 믿음을 굳건히 지키고 있는 자녀들이라면 더 굳건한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더 강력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능력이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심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능력을 알게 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그리하여 믿음의 사람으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저는 오늘 바울 사도의 에베소 성도들을 위한 기도 중에 두 번째 기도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먼저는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달라라는 기도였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영적으로 깨어나야 된다. 그래야 바울 사도의 기도가 우리의 삶에 현실적으로 다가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또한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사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소망은 다른 것 아닙니다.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 역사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 안에 역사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이번 한 주간도 이러한 믿음을 갖고 사시는, 그리하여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바울 사도의 두 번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마음속에 새겨야 할 것, 그것은 우리가 더욱더 믿음으로 굳건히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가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며 또한 이 세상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우리들의 모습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삶을 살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